자, 여러분들, 제가 이 작은 클린 벤치에 늘 배지를 이 리터씩 최대로 만들어 왔거든요. 근데 이번에 배양 용기를 한번 바꾸면서 잘 쌓이길래 삼 리터를 지금 만들어 보려고 도전을 했습니다. 이제 배지는 이제 만들어서 식히고 있고요. 어, 여기에 이제 소분을 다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삼 단으로 쌓아놨는데 과연 이거에 한 번에 이게 다 삼 리터가 들어갈까 몰라요. 해봐야 알거든요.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지를 일단 오토클레이브에서 들고 왔고, 아, 빡센데? 아, 뜨거, 씨. 와, 테트리스 이제 잘해야 된다. 어우! <laughs> 아, 조질 뻔했네. 방금 다 쏟을 뻔했다. 아, 빡세다. 아, 뜨거, 씨. 일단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씨. 답이 없네. 아, 뜨거, 씨. 아, 뜨거워! 아, 씨, 못하겠다. 아, 이거 안 쓸라 했는데. 어, 씨발. 아, 조졌네. 십삼 리터 하지 말아야겠다. 아, 진짜 지랄 났네. 뭐 결론적으로 성공은 했다. 다음에 할 때는 처음에 유브이로 소독을 시켜 놓은 다음에 컵을 다 정리를 해놓고 다시 한 개씩 부어가지고 펼쳐서 한번 시도를 해봐야겠습니다. 이번에는 와당타당 때문에 뭔가 삼십 퍼센트 이상 오염이 날 것 같거든요. 이 리터를 온전히 다 한 거랑 차이가 없는데 뭐 이 리터를 한다고 해서 오염률이 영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뭐 시도한 거에 의의를 둡시다. 뭐 오염이 안 나면 더 좋고요. 아무튼 가능은 하다, 삼 리터까지. 오케이.